소액경매하면 자본금 얼마 정도를 생각하세요? 삼천만 원 혹은 육천만 원. 그런데 이 정도 금액은 사실 소액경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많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아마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생각하실 텐데 충분히 경매로 가능합니다. 경매는 돈 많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저희 수강생 중에는 감정가 칠천백만 원짜리를 삼천육백만 원에 낙찰받아 천만 원 투자해서 천오백만 원 번 사례도 있습니다. 또 삼천육백만 원 투자해서 사십칠 일 만에 육천이백만 원 수익 낸 사례도 있는데 수익률이 정말 높죠. 입찰 한 번으로 연봉만큼 수익을 낸 사례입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 적을수록 한 번의 실수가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소액 경매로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전략, 그리고 실제 수익 낸 사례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실패 없는 소액 경매 정말 가능합니다. 소액일수록 실패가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육억 이상 아파트 입찰에서 실수하면 수익이 조금 줄어들 뿐 대부분 수익은 납니다. 그런데 소액 경매는 천만 원 버는 게 목표인데 삼백만 원 추가 비용 생겨도 수익이 반토막이 나요. 즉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실패만 안 해도 소액 경매는 정말 성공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하는 빌라 경매는 가격이 오른다는 기대보다 팔릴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런 조건들 물건을 먼저 보셔야 돼요. 매매가 일억 원 이하, 전월세 거래가 활발한 빌라 지역이어야 되고요. 동네 주변 빌라에 한 달간 평균 거래량이 다섯 건 이상, 이런 물건들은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하게 팔려나갑니다. 수익은 작을 수 있지만 빠르게 회전되면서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돼요. 이게 선행되어야 수익률 높은 소액 경매도 가능한 겁니다. 수도권이나 역세권 이런 조건도 중요하거든요. 더 중요한 건 그 동네가 재개발 호재 지역으로 미래가치가 있는지, 전월세 수요가 안정적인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인근에 편의점이 있는지, 프랜차이즈 보통 사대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파리바게뜨나 올리브영, 다이소, 스타벅스 등 몇 개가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세 실거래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런 위치면 작은 평형 빌라도 충분히 잘 팔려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거래가 파악을 위해서 임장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부동산에서 이건 안 팔려요 라는 말을 듣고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실거래가 확인해 보면 한 달에 네 다섯 건씩 거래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네이버 부동산 실거래가나 국토부 실거래가, 그리고 인근 단지들까지 같이 체크해야 정말 거래가 없는지 잠깐 멈춘 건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소형 빌라는 감정가보다 싸게 낙찰돼도 매매가가 거기서 얼마인지 모르면 손해보고 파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입찰 전에 다음 두 가지는 꼭 확인을 하세요. 첫 번째가 최근 실거래가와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이것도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비슷한 조건의 빌라의 전월세 시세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추가로 전세로 놓을 수 있어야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게 되거든요. 소액으로 충분히 경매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필수적인 전략이 필요할 뿐이에요. 소액 경매 무조건 가능하고요. 그런데 돈이 적을수록 한 번에 성공하겠다는 마인드보다는 실패하지 않는 구조를 먼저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이건 절대로 말로만 해서는 이해가 안 갑니다. 천만 원으로 수익 낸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현장 가셔서 중개사 대면 없이도 집에서 손품만으로 임장하고 낙찰받는 분도 계세요. 여기까지 소액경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과 전략들을 실제 사례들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달성하는데 더 자세한 전략도 있거든요. 그러나 혼자서 모든 걸 다 책임지고 해야 할 때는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시행착오 없이 안전하게 소액 경매를 진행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문의해 주시고요. 시작은 작게, 그리고 수익은 정말 확실하게, 이게 소액 경매 핵심입니다. 다들 안전한 경매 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